예, 반갑습니다. 제십팔 대 대통령 후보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 공약 열 번째로 제주도 및 다도해 관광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칠판을 봐주십시오. 남해 다도해 플러스 제주도 크루즈 관광, 이것은 거북선 관광과 그 다음에 이 청정바다죠. 그 한려수도 같은 아주 아름다운 그 바다이기 때문에 아주 동해와 남해는 아주 맑죠. 그 다음에 바다에서 그 크루즈 관광을 하면 바다에서 숙박을 시켜서 어, 시설 투자를 절감을 하고 또 섬 민가 숙박에서 어, 섬마을 수익 증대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거가도에서 또 우리가 어, 하면 오갈 수 있습니다. 거제도와 가덕도를 합해서 거가도라고 하죠. 그 다음에 해산물 먹거리, 어, 이것은 뭐냐면은 그 남해에서 맑은 물에 청정에 나오는 어떤 조개라든지 어, 전복이라든지 아주 해산물이 먹을거리가 많죠.
예.
이런 거하고 어, 또 거북선 관광, 어, 이런 것은 거북선 관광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 이순신 장군 있죠. 거북선. 어, 그렇게 생긴 거북배를 만들어서 관광시키는 겁니다. 자, 이거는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여러분들이 어, 질문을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예, 선생님.
예.
지금 저희 남해 다도해 제주도에 크루즈 관광이라는 걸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예. 아, 크루즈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어, 얼마 전에 우리 금강산에, 어, 한번 배를 타고 간 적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배를 타고 있죠.
예,
배에서 시설이 다 돼가 있는 겁니다.
예,
시, 숙박시설이 돼가 있고, <clears throat> 시, 숙박시설이 돼가 있는데 그 숙박시설 되는 쪽에서 먹고 자고 또 아름다운 항구로 여행을 하는 것을 크루즈, 어, 관광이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크루즈 미사일이라 그런 소리도 들어봤을 겁니다.
예,
순항 미사일이라 해서 미국서 그 미사일 쏘면은, 어, 자기가 어디 목표한 대로 날아가죠.
예,
그러니까 배를 타고 어떤, 어, 좋은 그 위락지 있죠.
아, 예,
그 섬을 찾아다니면서 그 미사일 같이 목표점을 해서 날아가듯이 바다 위로 미끄러져 가는 거죠.
예,
시설이 다 돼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있잖아요.
예.
또 남해 다도해 제주도에 크루즈 관광도요.
예.
그러면 그렇게 알아들었고요.
예. 예, 예.
거북선 관광은 또 뭘 말하는 거예요?
아, 이 거북선 관광이라는 것은 이순신 장군이 거북선을 발견했죠.
예,
네.
이순신 장군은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일어났습니다.
예,
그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 그 임진왜란이라는 것은 임진년이죠.
네.
예,
이천십이 년도가 원래 임진년이죠.
네.
네,
바로 같은 해입니다.
음.
이때 이순신 장군께서 그 경상도와 전라도와 충청도 삼 도 수군 통제사를 하셨어요.
예.
그때 거북선을 만들었죠.
네.
예.
예.
나대용 군관이 이 거북선을 설계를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어, 나대용이가 아주 그 거북선을 설계를 잘해서 최초로 이걸 귀선이라 하기도 하죠.
예.
귀선, 거북 귀자로 씁니다.
예. 예.
거북 구자라고 하기도 하고 거북 귀자라고 하기도 하죠.
예.
거북 머리입니다. 그래서 그 돌격선이죠.
네네.
어, 철갑을 위에 입혀가지고 송곳을 꽂아가지고 감히 아무도 접근하지 못하게 해서 어, 일본 왜 그때 외놈들을 수장을 시킨 유명한 배이기 때문에 왜 거북선 관광을 하느냐면은 어차피 일본하고 같이 합습니까?
예.
안 같이 합습니까?
가깝죠.
가깝습니다.
일본에게 경종을 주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어. 아, 그래요?
자기들이 하면 거기에서 거북선에게 당한 그것을 다시 상기시켜서 한국을 다시 넘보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예.
아,
아, 아이고, 대단한 생각이시군요.
예.
또 질문하십시오.
예.
예, 선생님.
예.
한려수도라는, 한려수도 관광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예, 예.
한려수도는 우리가 들어서 많이 알고 있지만 그 한려수도라는 그 지역이 어느 지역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예. 예.
한려수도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예. 그 한산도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예.
한산섬이 있는 곳이죠.
네,
한산섬. 한산섬 달밝은 밤에 수리여 혼전차 큰칼 옆에 참 깊은 시름한 적에 어디서 일성호가는 남의 애를 끝나는 이순신 장군 시, 그 시가 있죠.
예.
네,
한산 수루, 수루라는 것은 그 어, 바다에서 누가 그걸 수루라 그러죠.
네,
그 영남도 태화루 할 때 그 누가 굴 때 그 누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한려수도라는 한산도와 여수입니다. 여수.
어,
여수니까 이 수도가 물의 길이 삼백 리나 되죠.
네,
예.
이미자 노래 들어보면 한려수도 삼백 리 길이라고 하고 있죠.
음,
우리나라는 섬이 삼천삼백 개입니다.
음,
어,
그 중에 거의 남해 한 삼백 개가 몰려있을 정도로 굉장히 많죠.
네,
예.
예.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가보면 굉장히 어, 제이 금강산이라 할 수 있을 정도의 섬도 있고, 어, 외금, 외도라든지 그런 데 가면 굉장히 경치가 좋습니다.
어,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진도라든지 뭐, 어, 거제도 그쪽으로 가게 되면 완전히 산에 봉우리같이 만들어져 있죠.
예.
아주 아름다운 그 곳입니다.
음,
다른 나라에서는 정말 보기 힘든 맑은 물에다가 그때 이순신 장군이 천오백구십이 년 울돌목 전략이라든지 명량대첩, 한산대첩 이런 대첩을 해서 이순신 장군은 이십팔 전 이십팔 승을 세웠답니다.
예. 예. 어, 예.
음,
예.
스물여덟 번 싸워서 스물여덟 번 전부 다 완성했답니다.
네,
예.
그리고 선생님 있잖아요.
예, 예.
뭐 지금 남해나 다, 다도해는 다 알려져가 있고 제주도 같은 데는 해산물 먹거리가 다 지금 알려져가 있는데 뭐 조금 선생님께서는 뭐 조금 특이한 해산물 먹거리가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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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도에요?
예. 남해나 제주도나 다 해산물 먹거리가 있잖아요.
예, 예.
근데 뭐 선생님께서는 뭐 특이한 그런 아이디어가 있는가요?
어, 예. 제주도 유명한 게 해녀 아닙니까? 어,
예,
네.
제주도는 바람 많고 돌 많고 섬 많고, 아, 참 바람 많고 돌 많고, 어, 해녀 많고 삼다도를 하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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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예,
네.
그 삼다도 그 옛날에 채숙자 노래 보면 삼다도 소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음.
한 옛날에 상기해 보면 또 재미가 있죠.
예,
그 거기에 가면 해녀가 깊숙하게 그 들어가죠.
네.
예.
들어가기 때문에 자연산을 많이 따죠.
아,
그 요즘 뭐 무슨 어, 어망이 있어서 따는 것보다는 자연산을 따게 되면 해녀들이 따는 것이 굉장히 그 맛이 좋지 않겠어요?
예,
네.
예. 그러면 이제 그, 그 크루즈 관광객들이 그거를 먹을 수 있는 그런 관광 문화를 만든다 그 얘기네요.
예, 예. 다니다 가지고 해녀들 가는 쪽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음.
예.
아,
직접 보고 눈으로 먹으니까 어떻습니까?
지금은 그런 건 없는가요? 지금 시- 뭐야, 현 시대에서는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고 있습니까?
예, 예. 제주도 안 가보셨어요?
예, 잘 제주도는 가봤는데 이제 크루즈 관광이 뭔가를 몰라서요.
아, 예, 예.
예, 잘 알겠습니다.
한번 타보십시오.
네.
예, 예. 또 질문하십시오.
예, 선생님.
예.
어, 바다에서 숙박을 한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예. 예.
거기에다 시설 투자를 저감, 저감할 수 있다.
예.
이거는 무슨 말씀인지 좀 설명해 주시죠.
아, 크루즈 관광이 아까 위락시설이 대가 있다 그랬죠?
네.
예,
그 배를 타보면요, 그 노래방도 있습니다. 어, 탁구장도 있고요.
음.
예,
음,
어, 안 그러면 당구장도 있고, 음식점도 있고, 없는
음,
음.
게 없어요.
음,
없는 게 없는데, 거기에 위락시설이 다 돼가 있죠.
네.
음,
그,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게 위락이죠.
네.
예,
어, 위락시설인데, 거기에 보면은 배에서 자고, 먹고 자고 하는 거죠.
음.
왜 그러면 좋냐 하면요. 어, 육지에서 만약에 호텔을 짓는다면은 굉장히 시설비가 듭니까, 안 듭니까?
예,
예, 많이 들죠.
바다에서 꼼짝 못하게 돌아다니면은 어떻게 돼요? 배에서 잘 수 있죠?
네.
예,
거기에 한술 더 떠서 만약에 관광상품 중에서도 만약 그 우리가 어 비행기 탈 때 조금 그 세금 안 내는 게 있죠? 면세품.
예,
그것까지 내면 자기들이 심심하면 사게 돼가 있죠?
네.
예,
예,
거기에서 그 섬 쪽으로 오히려 가서 조금 내려주면 섬에서 숙박도 할 수도 있고 또 안 그러면 그러면은 섬 주민이 어, 수익이 좀 증대되겠죠.
네.
예.
예.
일부러 차지 안 가면 어떻게 어, 수익이 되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나라 세포 하나하나를 발전시킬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예.
아,
중국인들이 많이 몰려온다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어.
음.
아니, 그러면 있잖아요.
예.
크루즈 관광객들 하면 이렇게 면세품을 살 수 있는 그런 법이 있나요?
아니요. 그래도 면접을 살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만들어야죠.
예, 예,
만들어서 아까 얼마 전에 회특구라고 이야기했죠.
예.
네.
회관광. 그 남해 관광하고 회관광 같이 어떻게 어, 동해하고 남해하고 같이 붙일 겁니다.
음.
예.
아,
그 면세품 하면은 다니다 심심하면 여러분들 뭐 안 삽니까?
사죠.
사실, 어,
중국과 일본 사람들이 관광뿐 아니고 거기서 많은 상품을 파는 것이 우리나라 또 많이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예. 또 질문하세요. 없습니까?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